안녕하십니까. 지난 시간 anti 일 편에 이어서 이제 이 편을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단어로는 anti-establishment, anti-establishment. 이 단어는 반체제의라는 단어이며 주목할 점은 사회주의나 공산주의를 선호하는 사람들이 주로 민주주의의 부활을 반하여 반체제 운동을 합니다. 한국 및 유럽 그리고 미국도 예외는 아니겠죠. 두 번째 단어는 anti-government, anti-government. 이 단어의 뜻은 반정부의, 정부에 반하는 이란 단어이며 예를 들어서 Republican 정부가 설립되면 민주당 Democratic Party가 대대적으로 반정부 시위를 합니다. 그러나 그 반대로 민주당 Democratic 정부가 설립되면 공화당인 Republican은 조용한 것이 요즘의 미국 정부 시스템이라고 볼 수 있겠지요. Anti-imperialism, anti-imperialism, 반제국주의라는 단어이며 주목할 점은 제국주의는 민주주의에 반하는 체제이며 독립 독재 체제의 국가가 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 차 세계대전 중의 일본, 독일, 이태리가 그러했지요. Anti-intellectualism, anti-intellectualism. 이 단어는 반지성주의, 지식인에 대한 반감주의라는 뜻을 갖고 있는 단어이며 예를 들어 지난 캄보디아 크메르 정권이 자행한 민중학살을 들 수 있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anti-monarchist, anti-monarchist. 이 단어의 뜻은 군주정치 반대자, 반군주제를 뜻하는 단어이며 주목할 점은 반군주제를 선호했던 사람들은 주로 종교 지도자들로서 종교로 나라를 다스릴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Antinatalism, antinatalism, 인구 증가 억제주의, 반출생주의를 뜻하는 단어이며 antinatalist들의 철학적 가치의 인생에 기반을 두고 인구 증가에 반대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그러나 근래에 지구를 파괴하려는 deep state들의 음모론에는 아무런 근거도 없이 지구상의 인구를 줄여야 한다고 하고 있습니다. 다음 단어는 anti-nationalism, anti-nationalism, 탈민족주의, 반민족주의를 말하는 단어이며 사회주의나 공산주의에서는 바라지 않는 사상입니다. 다음 단어는 anti-politics, Anti-politics. 이것은 반정치주의를 말하며 주목할 점은 기존의 전통적인 정치의 관습이나 자세에 대한 반발이나 정치에 거부하는 행동을 말하며 구태한 정치의 싫증이 난 것을 의미합니다. 또는 현 여당이 취하고 있던 정치 성향을 국민이 반대하는 정치를 말하기도 합니다. Anti-racism, anti-racism. 이 단어는 인종차별 반대주의를 뜻하는 단어이며 우리 인간은 모두가 평등하니까요. 다음 단어는 anti-Sabbatarian, anti-Sabbatarian, 안식일 지키기를 반대하는 사람, 다른 말로는 반기독교주의를 뜻합니다. Anti-slavery, anti-slavery. 이 단어는 노예제도 반대, 반노예제도를 뜻하는 단어입니다. Anti-social, anti-social. 이 단어는 반사회적인, 비사교적인 이란 단어입니다. 은둔형 외톨이를 뜻하기도 합니다. 다음 단어는 anti-terrorist, anti-terrorist, 대테러리스트 용의, 테러에 대항하는 이란 단어이며 현재 중동의 하마스, 후티, 아이시스 이러한 테러 집단은 지구상에서 없어져야 할 테러 집단입니다. 다음 단어는 anti-theism, anti-theism. 이 단어는 반유신론, 신은 존재하지 않는다고 믿는 사상을 말하는 단어입니다. Anti-Trumpism, anti-Trumpism. 현 미국 대통령인 도널드 제이 트럼프 미 대통령의 정책에 반대하는 주의를 말합니다. Anti-white, anti-white. 이 단어는 반백인주의를 뜻하는 단어입니다. Anti-union, anti-union. 이 단어는 노동조합 반대이라는 단어입니다. 이 단어에서 볼 수 있듯이 대한민국의 경제를 악화시키는 노동조합의 행태로 현재 많은 기업들이 탈한국화를 하고 있습니다. 누구의 손해가 될까요? 감사합니다.
궁금한 영어가 있다면 구독과 좋아요 후 댓글로 남겨주세요. See you next time. Bye.